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오늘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는 이재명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의 실상은 김성태 주가 조작 사건이었다는 국정원의 비밀 문건을 입수해 보도했습니다. 먼저 봉 기자는 그 국정원 문건 45건 중 일부를 공개했는데 거기에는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 자사의 주가를 띄우기 위해 북한 측 인사와 사전에 모의했고 이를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수익금도 북측과 나누기로 했다는 첩보 등이 담긴 내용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국정원 블랙 요원이 작성한 이 문건이 세상 밖에 나오게 된 과정은 작년 5월에 진행된 검찰의 압수수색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국정원은 민감한 부분을 가리고 검찰에 제출했는데 그걸 뉴스타파가 확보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검찰은 지난 2년간의 이재명 대북송금 수사 내용과 배치되는 이 문건 내용을 작년 5월에 보고도 방향을 수정하지 않고 이재명 대표를 잡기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왔던 겁니다. 게다가 이 의혹의 본질은 김성태의 주가 조작이라는 민주당의 주장을 사실이 아니라고 부정하면서 김성태를 주가 조작 혐의로 기소하지도 않았습니다. 당시 민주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쌍방울은 북한과 남북 경협 합의서를 체결한 뒤 이를 주식시장에 흘려 실제 크게 대북 사업을 벌이지 않고도 소위 대북 테마주로 만들어 손쉽게 주가를 띄웠다. 검찰은 이러한 객관적인 증거를 무시한 채 김성태 전 회장이 북한과 맺은 기본 합의서의 이행 계약금 500만 달러를 쌍방울이 경기도를 대신해서 내준 스마트팜 사업비용 500만 달러로 엉뚱하게 둔갑시켰다. 검찰이 나머지 범죄도 언제든 추가 기소돼 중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김성태 전 회장과 그 주변인들을 압박해 이재명 방북 비용 대납이라는 거짓 진술을 조작해내기 위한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쌍방울은 남북 경협 차원에서 대북 송금을 했고 김성태 회장은 그걸 주가를 올리는 기회로 삼았는데 검찰은 이재명 방북을 위해서 대북 송금 대납을 한 것이라고 바꾸고 그에 부합하는 김성태의 진술을 이끌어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검찰과 김성태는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이었다는 거죠. 김성태는 주가 조작 혐의로 기소당하지 않아서 좋고 검찰은 이재명 잡아서 좋은 겁니다. 그러다가 오늘 검찰은 스모킹건을 만난 것입니다. 일단 좋아요 부탁드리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국정원 문건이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지 총 45건 중 맛배기로 나온 안부수 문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검찰의 압수수색 영장을 받은 국정원이 검찰에게 2급 비밀 문건 사본을 보낸다는 공문입니다. 그 공문의 개요는 2018년부터 2019년 사이에 땡땡96땡땡, 그러니까 아태평화교류협회의 안부수 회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 안부수의 방북 활동 결과, 그리고 안부수가 김성애 북한 인사로 보입니다. 단동, 그러니까 중국 단둥에서 접촉한 결과, 그리고 안부수 종결 계획, 그러니까 더 이상 그를 통해서 북한 정보를 얻지 않겠다는 그 계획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 대목에 대해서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국정원은 2018년부터 아태협 안부수 회장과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 김성태 쌍방울그룹 회장, 방용철 쌍방울그룹 부회장 등을 밀착 관리했다. 국정원은 경기도와 쌍방울이 각각 추진하는 대북사업 전반을 면밀하게 관찰하고 보고서를 작성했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북한 고위급 인사의 동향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들에게 임무를 준 것으로 파악된다. 국정원 문건에 따르면 쌍방울과 경기도를 북한 측에 연결해준 안부수 아태협 회장은 국정원이 협조자로 지정해서 특별 관리한 것으로 확인된다. 또 안 회장은 국정원에서 자금을 지원받아 북측 고위 인사들에게 명품시계, 명품백, 달러 등을 건넸고 자신이 파악한 정보를 국정원에게 보고한 것으로 나온다. 여기에 쌍방울은 안부수의 북한 인맥 등을 등에 업고 북한 고위 인사들을 수시로 만났고 결국 대북사업 협약까지 맺는다. 그러니까 영화 공작에서는 국정원의 블랙 요원이 선수로 직접 뛰었다면 이번 경우에는 안부수라는 친북 인사를 국정원의 블랙 요원이 뒤에서 지원하고 관리했던 겁니다. 자, 이 문건들은 오늘 다 공개하지 않았지만 이런 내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북측 고위 인사가 쌍방울과 주가 조작 수익을 나누기로 약속하고 구체적인 액수의 돈을 상납받는 방법까지 모색한 사실이 있다는 첩보가 등장한다. 그리고 오늘 공개된 문건은 국정원이 안부수를 휴민트로 활용하다가 종결시키는 내용이었습니다. 안부수 종결 계획을 부친과 같이 보고하오니 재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부수 주변 인물의 주가 조작 실행 가능성과 이에 따른 국정원 연루 가능성이 제기되는 바 모모의 결정에 모모 종결코자 한다. 여기서 주가 조작이란 김성태 회사인 나노스에 안부수는 이사로 취임했고 그 주가는 거의 2배로 상승했다. 그러니까 안부수는 김성태 회사의 주가를 올리는 게 목적이지 우리와 함께 공적 임무를 수행하기는 적절치 않아졌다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서 김성태를 직접 언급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일각에서는 김성태가 이화영 부지사와 안부수를 앞세워서 주가 조작 가능성을 제기하는 한편 향후 국정원 연루 의혹 제기 가능성 등을 활용 시 위험성 지적. 그러니까 김성태는 이화영과 안부수를 앞세워서 주가 조작을 하고 있는데 그걸 국정원이 뒤에서 봐주고 있다, 이렇게 떠들고 다닐 위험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회의를 거쳐서 예방 차원에서 종결하기로 결론을 내렸다는 겁니다. 다만 나는, 그러니까 블랙 요원은 안부수에게 과거 협조 관계의 보안 유지를 당부했고 또한 김성태가 사고칠 가능성을 차단해야 한다는 필요성도 주지를 시켰다. 그래서 안부수에게 보안각서도 받겠다는 사후 관리 내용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의 휴민트가 오염됐고 들통날 것 같다는 얘기였죠. 주가 조작이 목표인 김성태가 안부수를 이사로 만들어 포섭했고 안부수 뒤에 국정원이 있다는 사실까지 떠들고 다닐 가능성이 있어서 안부수라는 휴민트를 정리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 국정원의 문건을 보고도 김성태가 대북 송금한 그 800만 달러 중 500만 달러는 경기도가 북한에 약속한 스마트팜 비용을 대신 내준 것이고 나머지 300만 달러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방북 비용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쌍방울이 경기도를 대신해서 북측에 비용을 지불한다는 사실을 이화영이 이재명 도지사에게 모두 보고한 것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화영에 대한 술판 회유와 20년 구형이라는 당근과 채찍을 통해서 원하는 진술을 이끌어내다가 최근 어그러지고 있는 것이죠. 반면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사이인 김성태에 대해서는 주가 조작 무혐의 처분해주고 뉘우치고 수사 협조에 참작한다는 이유를 대면서 3년 6개월이라는 가벼운 구형을 했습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이 김성태 구형을 하면서 검찰은 법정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마트팜 비용이 대납된 후 북한 김영철이 친서를 보냈고 국정원 문건에도 부합한다. 그러니까 김성태의 대북 송금 사실은 확실하다. 왜? 그에 부합하는 국정원 문건이 있다고 말한 거죠. 자, 검찰은 오늘 공개된 이 국정원 문건을 봤지만 거기서 일부 사실만을 인용했던 겁니다. 분명 국정원은 김성태의 목적을 주가 조작이라고 보고 회의도 열고 중지를 모아 종결시켰는데 검찰은 김성태의 목적을 이재명 방북이라고 조작했던 겁니다. 결국 이 국정원 문건이 진짜면 검찰은 알고도 조작했다는 겁니다. 아, 정말 검찰이 무너지는 소리죠. 그런데 더 흥미로운 것은 검찰에 있었던 이 국정원 2급 비밀 문건이 윤석열 정권과 척을 지고 있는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 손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누가 봉 기자에게 이것을 줬을까? 검찰 정권을 무너뜨리고 싶은 국정원일까? 검찰 정권을 무너뜨리고 싶은 검찰일까? 무조건 둘 중 하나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의 대북 송금 사건의 대반전을 일으킨 봉지욱 기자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대장동 엑스파일 시리즈 보도와 마찬가지로 스토리가 꽤나 흥미롭습니다. 나중에 영화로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유력한 영화 제작사 관계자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영화 공작을 연출한 윤종민 감독님이 속편을 만드신다면 이번 사건을 꼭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 속편의 제목은 조작 어떻습니까? 조작하면 검찰이죠. 마치겠습니다.